자, 화성고 13번 문제 풀어보자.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에서 직선, 이 직선 얘기하는 거지. 이 직선 위의 점 P와 P가 이 직선 위에 돌아다녀. 선생님이 편의상 이 P점을 1사분면 위에 있다고 볼게. A 양수, 그럼 B가 양수야. 물론 A가 뭐 음수, B는 양수, 이 위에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상관없어. 요렇게 놓고 풀어보자. 이렇게 놓고 P점이 그러니까 1사분면 위에 직선 위에 있다고 볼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A점 있지? 1,0. 요 점이 1,0이고 B점이 문제에서 3,0이래. 이렇게 찍어보자. 그리고 C점은 0,3이고 그 다음에 D점은 0,5래. 이렇게. 그리고 APB의 넓이, 얘 넓이가 지금 S1이라고 한 거고, 그리고 CPD의 넓이, 얘를 S2라고 한 거야. 근데 지금 문제에서 보면 여기 P점의 X좌표, 얘가 이제 길이가 A잖아? A가 그럼 S2의 높이가 되겠지. 얘를 밑변으로 보면 얘는 5 빼기 3에서 밑변이 2고, 그치? 높이가 A야. 근데 S2의 넓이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 2 곱하기 A 곱하기 2분의 1에서 A가 돼. 그치? 자, 그리고 요 S1의 넓이를 구해보자. 밑변을 이 길이로 보면 3 빼기 1 하면 2지? 그리고 얘는 P의 Y좌표니까 B야, B. 그치? 그래서 S1의 넓이는 2 곱하기 B 곱하기 2분의 1이 돼서 B가 되겠다. 그러면 넣어보자. 여기다가 주어진 식에다 넣어보면 준식이라고 할게. 준식에다 넣으면 S1이 B지? 그래서 B분의 2 더하기 S2가 A니까 A분의 1이야. 통분해서 쓰면 AB분의 2A 플러스 B거든? 근데 AB라는 점은 이 직선 위의 점이잖아. 그래서 넣어봐. 점을 대입하면 성립하잖아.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4가 되는 거고, 이거 이항하면 2A 플러스 B가 4가 돼. 그럼 다시 쓰면 얘가 4지? AB분의 4 요렇게 쓸 수 있겠네. 그러면 우리는 이거에 지금 뭘 구하는 거지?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얘에 뭐를 구하면 돼? 최대값을 구하면 돼. Max. 최대값을 구하면 전체 값은 최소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우리 AB의 최대값을 찾아보자. 얘를 뭐 AB의 최대값, 얘를 L이라고 할까? 얘 최대값. 그럼 A 곱하기 B인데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4지? 여기다가 B 대신에 마이너스 2A 더하기 4라고 쓰면 함수로 생각하면 이렇게 볼 수 있겠네.
여기가 이제 L축, L축, 여기가 A축, A축. 0하고 2를 지나잖아. 0하고 2를 지나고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이렇게 위로 볼록인데 우리는 어차피 최대에 관심이 있으니까 대칭성에 의해서 이거 꼭지점의 x좌표는 1이야. A가 1일 때 최대가 나오지? 이때 L의 최대값은 여기다 1 대입하면 되네. 1 곱하기 A에다 1 대입하면 2. 2가 되겠네. 그래서 L의 최대, 얘의 최대값이야. 그래서 2가 되니까 우리가 찾는 전체 얘의 최소값은 2분의 4, 즉 2가 되겠다. 이해 가지? 그래서 그때 A 값은 얼마야? 1이야. 그때 A 값은 1이고 그때 B 값을 찾으라고 한다면 B는 2가 되겠지. 여기다 대입하면 이해되지?